자, 그래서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억 파생 단위를 맡겨주셨고요. 나머지 뭐 갖고 계시는 거는 아무것도 없으신 상황이거든요. 뭐 영진 카드들도 쓸 게 없네요. 뭐 푸티, 이동준, 말디니, 드로그바, 뭐 체흐 이런 거 들고 계셔가지고 피에스지랑 안 맞아서 어 일단은 피에스지 단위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격수는 무조건 일단 음바페가 들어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음바페 메시는 일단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 자, 그래서 일단은 음바페부터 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음바페는 솔직히 살려면 이거 사야 되거든? 돈이 좀 막 팔백억, 천억 들고 계시면은 내가 이거 사도 솔직히 파리생제르맹 느낌 난단 말이야. 이것도 괜찮은데 지금 돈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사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그래도 이게 맞지 않을까? 일단은 별은 달아두자. 일단 별은 달아두고, 자, 그 다음에 메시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피에스지 공격수들이 너무 비싸. 네이마르는 그냥 이거 박으면 되는데, 잠깐만, 그냥 대가리 쓰리톱 갈까? 야, 그냥 톱만 대가리 쓰리톱 가면 안 되냐 얘들아? 진짜 형 뒤질래라니. 성능 생각하면 이게 맞는데? 아, 일단은 일단은 미드필더부터 보자. 그러면 일단은 떠오르는 게 베라티, 산치스 있지 않아요? 생각해보니까 어 티티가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있네요. 얘가 그나마 이제 약발 살아서 나쁘지 않아. 피지컬이 물론 거지 같다는 게 있긴 한데 건장 체격이라서 어느 정도 메꿀 수 있단 말이야. 약간 미드필더계 루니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산치스도 가능하고요. 아, 맞네 맞네. 비토르 페레이라구나. 얘 근데 약발 삼 아니야? 약발 삼에 체력 일곱 칸인데 얘들아. 어 그나마 이건 여덟 칸이긴 한데, 아, 이것도 키 엄청 작다. 아니면 에레라가 있지 않나요? 에레라? 안데르 에레라? 안데르 에레라도 있기는 하거든. 그 다음에 씨디엠은 만약에 사게 되면 다닐로 페레이라가 있겠죠? 요새 이제 라모스 쓰기에는, 피에스지 라모스 쓰기에는 스탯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얘를 쓰는 게 솔직히 맞다고 봐. 스탯이 좀 많이 차이나. 센터백을 일단 가자. 센터백은 마르키뉴스를 일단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마르키뉴스? 마르키뉴스 일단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이거랑 티아고 실바 사가지고 이렇게 두 명 들어가면 괜찮지 않아요? 그죠? 센터백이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하키미. 하키미도 어 그렇게 안 비싸네. 근데 이게 파생 유니폼이니까 이걸로 가는 게 맞을까? 어 미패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이걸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다가는 누누 멘데스 들어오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누누 멘데스는 이걸로 들어가고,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키퍼는 이제 돈나룸마 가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피에스지 돈나룸마 박아도 되, 되거든요. 피에스지 돈나룸마 박아도 돼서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키퍼 뭐 이건 나중에 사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선수 정리를 하면 이런 느낌인데, 어 안데르 에레라 일단 오진 걸고요. 어 사진이 있다. 일단 사진을 사고, 오진이랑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니까 이거 그냥 직접 붙여도 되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일단 이거 하나 사고, 자, 그 다음에 마르키뉴스 구매하도록, 어 마르키뉴스는 바로 매물이 있네요. 마르키뉴스는 바로 매물이 있거든요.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티씨는 아 이게 좀 이슈가 있네. 아 이진 사면 되는데? 이거 백십육인가요? 사억 정도 좀 더 비싼 거거든요. 영진을 걸면 아마 백 퍼센트 안 사질 거고, 그럼 일진을 걸어야 되는데 일진 걸 것 같으면 그냥 이거 사는 게 맞거든요. 아 근데 일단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센터백은 그럼 나중에 합시다. 어 일단 누누 멘데스도 삽시다. 누누 멘데스는 그래도 고진, 아이씨. 아 근데 백십일 칠진에 이십칠억 태우는 게 맞을까 얘들아? 사진 걸자 일단. 사진 걸자. 어 그 다음에 이거 걸고, 이거 그냥 이진사도 될 것 같은데? 진화제로 들어갈 거 생각하면은 그냥 이진사도 될 것 같아. 이거 사겠습니다. 이거 사고요. 그 다음에 돈이 남은 게 다닐루 페레이라 안 샀죠? 다닐루 페레이라 걸고, 솔직히 대갈미패가 맞기는 해. 한 달 뒤에 토티 나오는데 얘네가 포함이 안 된다고? 말이 안 돼. 대가리로 하셔도 돼요. 대주님께서 대갈미패 하라고 하시는데. 네이마르 일단 칠진 살게요. 그 다음에 공격수에다가는 이거 음바페 아까 살게요. 그거 삼십사억짜리. 돈이 꽤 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음바페 아까 있던 칠진짜리 사도록 하겠습니다.
엄.
백십오 칠진에 사십칠억? 안 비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갈게요. 다닐루 페레이라가 안 구해진다. 그냥 라모스를 살까? 다닐루 페레이라 오진 쓴다고 생각하면 그냥 이거 육진 써도 되거든? 이걸로 하자. 어 라모스로 할게요. 그냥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진 정도만 사도록 할게요. 음바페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어! 그렇지! 그래서 자 파리 생제르맹 단일에 대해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제 네이마르, 음바페, 메시를 토츠로 살라고 했다가 너무 말이 안 되는 가격이기도 하고, 다음 달 되면은 이제 새로운 토티 시즌이 어차피 나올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 토츠를 사서 비숙을 만들 바에는 일단 한 달만 일단 대가리들을 쓰고 그 다음에 토티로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렇게 쓰리톱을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다가는 헤나투 산체스, 라모스, 에레라 뒀습니다. 일단은 미드필더 두 명은 약발 사에다가 베라티는 너무 키가 작아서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키가 있는 산체스랑 에레라 뒀고요. 그 다음에 씨디엠에다가는 원래 다닐루 페레이라를 돌려 했는데 다닐루 페레이라가 매물이 구하기도 힘들고 라모스는 그래도 라크로케타이기 때문에 라모스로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은 이거는 솔직히 좀 감성으로 샀습니다. 말키티아신. 이거는 뭐 파리 생제르맹의 가장 유명한 센터백 듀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르키뉴스, 티아고 실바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풀백에다가는 누누 멘데스랑 하키미 뒀습니다. 그 다음에 키퍼에다가는 돈나룸마 뒀어요. 자, 그래서 이파 이 계정으로 매니저 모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오, 라모스가 요까지 올라와서 크로스 올리네. 까비. 오, 이야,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방금 지렸습니다. 연계 지렸어요. 컷! 오, 나이스 커팅. 야, 하키미 수비 괜찮았다.
오, 야, 메시 수, <laughs> 메시 수비하러 들어오는구나. 야, 그래도 이, 이게 지금 메시잖아요. 어, 난나 에반데 이거 뭐야, 뭐야, 너 뭐해 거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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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에반데? 야, 메시 화면에서 사라지는 거 실화입니까? 빨간 날은 일요일인데 크리스마스. 야! 야, 이번 거 요리스 잘 막았다. 까비. 야, 그래도 레전더리 삼에서 와! 야, 대박인데? 생각보다 이 세트피스 활용을 되게 잘하네. 아니, 레전더리 삼이거든요. 이분이 절대 지금 이거 뭐야, 매니저 모드가 낮은 편이 아니신데요. 오, 압도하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조직력이 좋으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요리스가 진짜 다 좋은데, 요리스가 다 좋은데, 와! 아, 까비! 와, 진짜 또 넣는 줄 알았어. 와, 진짜 까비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해. 우리 메시 어딨나요? 지금 크로스 올렸습니다. 아! 너무 세게 올렸고요. 음nem의 올칠진이면 멋있겠네요. 아, 근데 올칠진은 뭔가 느낌 안 살 것 같고 올팔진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오, 나이스. 단일팀 아무 효과 없습니다. 일도 없습니다. 오! 야! 음바, 야, 요리스 왜 이렇게 잘 막냐? 아니, 요리스 왜 이렇게 잘 막습니까? 니어로 차는 건 다 막는데요? 파포는 하나도 못 막는데 니어는 다 막는다. 어허. 아니, 뭐합니까? 너 뭐해요? 압박 안 가요? 아니, 공 잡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구경하고 있는데요? 낱낱 진짜 싸배바다. 야, 저거를 그냥 멀리서 구경하고 있네.
얼마 후.
자, 이렇게 해서 파리 생제르맹 단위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얘네를 이걸로 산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대갈미패로 산 게 다행인 것 같아요. 감성은 조금 떨어지기는 하는데 나중에 대팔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성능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얘네는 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 단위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